그래서 사람들이 찾아낸 것이 B세포의 항체 제조 능력과 이 기억력을 이용한 인공 면역입니다. 인공 면역의 시작은 천칠백구십육 년 영국의 의사 에드워드 제너에 의해서 어, 최초의 천연두 백신을 만들어낸 데서 시작을 했는데요. 어, 이 에드워드 제너는 소의 우두에서 뽑아낸 고름이 인간의 천연두를 예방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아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낸 그 예방약에다가 백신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게 되는데요. 백신은 라틴어로 소를 뜻하는 단어인 vacca에서 온 말입니다. 소에서 처음 나왔다고 해서 이런 이름이 붙었는데요. 이후 백신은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 예방약이라는 그런 뜻으로 자리 잡게 됐겠죠. 백신의 기본 원리는 사실 상당히 단순합니다. 즉, B세포를 속여서 아직 병에 걸리지 않았지만 병에 걸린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고 미리 항체를 만들어 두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신의 원료는요, 어떤 병을 실제로 일으킬 수는 없지만 그 B세포가 나는 이 병에 걸렸다고 느끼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물질로 구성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요, 어떤 병원균을 아주 아주 약하게 만들어서 병을 일으킬 수 없을 만큼 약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이미 죽어버린 병원균의 껍데기거나, 아니면 이들이 분비하는 어떤 특정한 물질이거나, 혹은 이 병원균에만 아주 특징적으로 존재하는 그런 단백질 같은 것만 우리 몸에 넣어서 B세포를 속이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을 이제 인공면역이라고 하는데요. 전 세계에서는 다양한 인공면역을 일으킬 수 있는 백신들이 개발되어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결핵이라든가 뭐 A형 간염, B형 간염, 디프테리아, 홍역 같은 총 열일곱 가지 종류의 질병에 대한 백신을 필수 접종 백신으로 지정을 해서 만 십이 세 이하의 소아라면 누구나 무료로 백신을 접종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걸로 인해서 이후에 사실 이런 질병들의 발생률은 굉장히 떨어졌죠.